오늘도 융숭한 대접을 받습니다. 저는 이렇게 이제 한 9년째 이 한국인의 밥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어딜 가든지 이제 어르신네들도 만나 뵙고 가서 인사도 드리고 이러면은 꼭 상을 이렇게 준비를 하세요. <laughs> 밥을 먹고 오는데도 묻지도 않고 무조건 이렇게 잘 차려주는 것이 내가 어려운 손님인가요? <laughs> 어머니는 어디가 누가 제일 어려운 손님이세요?
사우요, 사우.
사우. 사위예요? 사우예요?
사위. 나랑 사우가 온다고 하면요 다 미리 해서 냉장고에다 넣어놔.
미리?
네, 걱정이 돼서. 걱정이야, 사우는.
근데 어쨌든가 그래도 좀 사이가 오면 뭐래도 해주려고 그냥 신경도 쓰이고 그래서 좀.
아들보단 더 많이 가요? 그게?
그렇지요 뭐.
그래서 백년 손님이라고 했나 이런 마음이 들어가요. 제 생각이. 예.
그렇죠, 그렇죠.
그 말이지요.
딸의 사랑이 딸한테 주는 사랑이 사회를 통해서 가는 거겠죠. 백년 손님이랑은 생각하지 마시고.
주시오.
편안하게. 자, 어르신들. 아, 네, 그러고 보면 장모님들은 예나 지금이나 사위가 어려운가 봅니다. 사위는 밥상부터가 다른 그 이유를 오늘 한번 찾아봐야 되겠습니다. <laughs> 사위가 그렇구만.
빨개요.
백년지객이라 여기면 한없이 먼 사이지만 백년 식구라 여기면 더없이 소중한 인연입니다.
우리 딸을 잘 부탁하네.
새로 얻은 자식이니 밥상 또한 특별할 수밖에요. 네, 어디 씨암탉뿐이겠습니까? 사위에게 띄우는 장모님들의 밥상 연서, 그 만난 사연을 들어봅니다. 보은의 한 산골 마을에는 시도 때도 없이 들려오는 이름이 하나 있답니다.
김서방 일로 와봐. 김서방! 김서방! 얼른 와보라니까. 뭐 하는겨, 빨리 와봐.
아, 왜 이렇게 애타게 불러?
빨리 와봐. 우리 고장났어. 물이 안 나와.
아, 그래요?
응, 모다 고장났어.
안 되지.
어, 얼른 와. 여기.
어디?
행여 집안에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언제든 달려와 두 팔 걷어붙이고 나선다는 김서방, 김우경 씨.
아예 안 돼. 우리 물 어떻게 먹어?
여기가 깨졌네.
응, 깨진 것도 몰라.
깨져서 안 되는 거예요.
그래요?
뭐 모터는 돌아가는데 뭐 소리 나는데 안 되잖아요.
응,
그러니까 수압이 다 차질 않으니까 일로 새 나가 버리니까 그래서 안 되는 것 같아요.
응, 그래요.
예, 내가 볼 때 그런 것 같아요. 모터 사와서 바꿔야 되네요.
그러면 모자 사오면 저기요 김서방이 저기 설치를 해줘.
모터 설치까지 예약 완료.
사이가 없었으면 어떻게 보냈어?
확인. 그러게 말이요.
아이고 나는 물이 안 나오니까.
아침부터 민원 한 건 해결했습니다. 그리요.
아이고 우리 김서방 참 일 잘하시네. 아이고 힘도 좋네, 힘도 좋아 아주. 아이고 우리 김서방 참 일 잘하시네.
15가구가 사는 애곡리 마을. 나이 많은 어르신들이 대부분이라 굳은 일은 김서방의 몫이랍니다. 이 마을에서 제일 어린 50대 청년이라는군요.
어머 해야 만날 저렇게 나무 해다 주고 뭐 이제 힘드는 거 있으면 해주고 만날 나를 도와주잖아.
예. 음.
이렇게 혼자 산다고. <laughs> 예.
김서방님이? 오.
<laughs>
뭐든지 동네 일이라면 발벗고 해주고 그래서 또 동네 김서방이라고 그래. 동네 사위야, 동네 사위.
어머니 사위 아니에요?
우리 사위 아니요. 동네 사위.
그럼 대체